일본을 추월한 대한민국이 문화는 물론 경제와 군사 등 전 영역에서 일본을 압도하며 강대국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근히 한국을 얕잡아 보고 있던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한국의 눈부신 성장에 경악하며 어떻게 일본을 앞지를 수 있었는지에 대한 다양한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동남아의 한 교육방송에서 제작한 특집 다큐가 큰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괄목할 만한 성장과 일본의 몰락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잃어버린 10년이라는 표현이 이제는 잃어버린 30년이라는 말로 바뀔 정도로 성장 가능성이 닫힌 일본은 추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한때 미국을 넘어 세계 1등 국가가 될 수 있다고 자부했던 일본은 이제 중국에 밀리는 것은 물론 동남아시아 국가 성장에도 뒤처지는 상황이 되었죠. 최근 일본 SNS에서 화제가 된 글을 살펴보면 일본이 얼마나 최악의 상황에 놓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유나 선생이라는 일본인이 올린 SNS 글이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샀는데요. 그는 일본이 이제 오렌지 주스조차 마시지 못할 정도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과거 경제 호황 시기에는 미국산 오렌지를 마음껏 수입해 생과일 주스를 마실 정도로 부유했던 일본이 지금은 오렌지 주스를 사지 못해 감귤 혼합 주스를 마시고 있다고 한탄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버블 경제 시기에 돈이 흘러넘쳐 온갖 사치를 부리던 시절과 비교해 지금은 제대로 된 제품을 구매하는 것조차 어려운 현실을 꼬집은 것이죠. 일본 여성들이 해외 매춘을 나가는 현실도 지적했습니다. 미국으로 해외 매춘을 나가던 일본 여성들이 미국 정부의 규제로 인해 한국이나 동남아시아 국가로 나가야 하는 현실을 말하며 일본이 어쩌다 이런 신세가 되었는지 한탄했습니다. 지금은 알지도 못하는 국가에게 고개를 숙이며 일본에 놀러와 달라고 애원해야 할 정도로 외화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일본을 보며 과거 화려했던 일본의 모습을 추억했는데요. 엔화가 비상시에 사용하는 수단으로 전락했고 달러 가격이 너무 비싸 일본인들은 해외여행을 생각조차 하지 못한다고 말하며 차츰차츰 가난한 국가가 되어가고 있음을 실감했다고 토로했죠. 많은 일본 네티즌들은 그의 말에 공감하며 더 심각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 우려를 표했습니다. 많은 일본인들은 한국과 비교하며 자국의 현실을 꼬집고 있습니다. 2024년에 한국과 일본의 위치는 완전히 바뀌었죠. 90년대에 일본이 잘 나가던 때는 경제는 물론 문화적으로도 일본이 트렌드를 이끌었지만 지금은 한국이 경제와 문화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신주쿠, 하라주쿠 등 일본 트렌드의 중심지는 이제 빈 공실이 넘쳐나는 것은 물론 나이든 이들이 찾는 곳이 되었지만 한국인들이 모여 사는 신오쿠보는 트렌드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어떻게 일본과 한국의 상황이 이렇게 극적으로 바뀔 수 있었을까요? 동남아의 한 교육방송에서 그 이유를 알기 위한 다큐멘터리를 제작했다고 합니다.
South Korea was once poorer and much more underdeveloped than that of Japan. Yet, within the past few years, we have seen a huge shift from the two. No longer is Japan way ahead of South Korea. They are now behind the country's technological capabilities, especially in semiconductors, smartphones, and even ships.
This huge shift has drawn many economists and analysts to question how South Korea did it. How did a country that was one of Asia's poorest nations somehow beat Japan? Well, let's draw from their economic history for a start.
1960년대 한국은 전쟁 직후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영상에서는 한국전쟁 이후 산업은커녕 먹고 사는 문제조차 해결되지 않았던 한국의 심각한 상황을 지적하며 미국의 원조가 아니었다면 한국인들은 제대로 일어설 수 없었을 것이라고 미국의 원조가 한국을 지탱하는 중요한 기둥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여러 정권이 들어서면서 한국인들은 비록 자신들은 힘들지라도 후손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하자는 마음으로 산업 발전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한국의 재벌들이 산업 성장을 이끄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했죠. 한국 기업가들은 선견지명과 트렌드를 빠르게 캐치하는 능력으로 변화에 과감히 투자했고 기존 산업에 매달리지 않고 혁신에 베팅하는 과정을 여러 차례 거치면서 한국이 지금의 번영을 이루게 되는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삼성, 현대, LG, SK와 같은 기업들이 그 대표적 사례입니다. 이들 기업은 기간 산업은 물론 각종 미래 혁신 사업에 막대한 돈을 투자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수많은 기업 중에서도 삼성에 집중했는데요. 건어물과 밀가루를 판매하는 작은 유통기업에서 시작했던 삼성은 오늘날 세계에서 손꼽히는 반도체 제국이 되었습니다. 삼성의 2대 회장인 이건희 회장은 반도체와 IT 산업이 향후 미래를 좌우할 것임을 미리 파악하고 과감한 결정을 내리면서 삼성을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소니나 파나소닉 같은 일본의 거대 기업들도 이러한 흐름을 눈치챘지만 한국만큼 빠르게 대응하지는 못했습니다. 한국은 잃을 것이 없었기에 산업 육성 과정에서 국민과 정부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고 설사 실패하더라도 이를 비난할 사람은 없었습니다. 반면 일본은 전통 제조업을 기반으로 한 산업 토대가 탄탄했고 오랜 전통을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기에 신사업에 과감히 투자하는 것을 주저했습니다. 이는 일본의 IT 기업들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전통을 이어받아 더욱 완벽하게 만들려는 일본의 아집이 성장을 방해한 셈입니다. 2000년대 후반 과감한 투자로 빠르게 성장한 삼성과 현대는 이미 일본 기업을 추월해 세계 유수의 기업들과 경쟁할 정도로 기술력을 다져놓았습니다. 부패와 계열 집중 같은 문제가 있었지만 재벌 기업들은 수직 계열화를 통해 빠른 의사결정과 자원 집중이 가능했고 그 시너지 덕분에 고공성장을 거듭할 수 있었습니다. 2017년 한국은 세계 5위의 수출량을 기록하며 첨단 산업 분야에서 일본 기업들을 상당수 제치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동차 산업에서도 현대와 기아가 유럽과 미국 시장에서 큰 성장을 이루었고 이에 비해 도요타는 현대의 공세에 밀려 점유율이 점점 하락했습니다. 결국 2024년 일본인들도 피부로 느낄 만큼 한국은 일본을 추월한 경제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한국은 1인당 국내 총생산에서 일본을 추월하며 그 격차를 점점 벌리고 있습니다. 올해 IMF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1인당 GDP는 36,132달러로 추산되는데요.
이는 지난해 기록한 35,563달러에서 1.6% 증가한 수치입니다. 반면 일본의 1인당 GDP는 32,859달러로 지난해 33,899달러에 비해 3.1% 감소해 한국과의 격차가 더욱 커졌습니다. IMF는 지금의 성장세가 지속된다면 2027년 한국은 1인당 GDP 4만 달러를 넘을 것으로 예상하며 일본은 오히려 3만 달러 선이 위태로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90년대에 벌었던 외화가 2020년대에 들어 한계에 다다른 데다 엔저 현상 또한 일본 정부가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하면서 이 격차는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현대경제연구원은 IMF 수치를 인용해 한국이 G7에 안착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며 현재 G7에 속해 있는 이탈리아의 GDP를 한국이 2030년쯤 추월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는 미중 갈등과 북한이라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여전히 존재하는 상황에서도 나온 전망인데요. AI 혁명을 통해 반도체 수요가 꾸준히 증가할 것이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생산하는 반도체가 지속적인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보기에 낙관적인 평가가 나왔습니다.
While Japan once boasted one of the highest standards of living in the world, it has struggled to maintain that position in recent years. South Korea, on the other hand, has seen rapid improvements in living standards, particularly in urban areas like Seoul, where the quality of infrastructure, healthcare, and education rivals that of any major city in the world. South Korea's rise above Japan in terms of economic growth, living standards, and technological innovation is a remarkable achievement. Once a war-torn country reliant on foreign aid, South Korea is now a global economic powerhouse driven by its innovative chaebols, cutting-edge technology, and strategic investment in high-growth sectors. While Japan still remains a significant global player, its stagnation in key areas has allowed South Korea to pull ahead. But anyway, do let us know what you think. Thanks for watching.
한국의 놀라운 성장에 찬사를 보내면서 선진국의 대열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동남아 국가들이 한국의 성공 사례를 연구하고 본받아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해당 영상에 달린 댓글들 또한 한국의 성장세에 대한 놀라움과 찬사가 가득합니다. 한국은 K-팝은 물론 K-푸드까지 전 분야에서 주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 군사와 방산 영역에서도 한국이 일본보다 훨씬 앞서 나가고 있어. 기술력이 앞섰으니 한국 무기가 더 잘 팔리는 것도 당연한 일이지. 아시아에서 가장 가난했던 국가가 70년 만에 세계 최고 선진국 중 하나로 도약하다니. 정말 믿어지지가 않네. 대부분의 선진국이 유럽과 미국처럼 제국주의 시대의 강력한 힘을 통해 자본을 축적해 산업을 발전시키고 기술을 개발해온 것과 달리 한국은 식민 통치와 정치적 투쟁, 일본과 중국의 간섭을 이겨내고 지금의 위치에 올라섰습니다. 정말 경이로운 나라예요. 많은 동남아시아 사람들이 일본 대신 한국으로 일자리를 구하러 간다. 실제로 예전에는 외화를 벌기 위해 일본으로 갔던 이들이 이제는 한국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는 한국의 임금 수준이 일본을 추월해버렸기 때문이죠.
문화, 경제, 군사, 학문 등 모든 분야에서 한국은 놀라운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동남아 국가들은 이제 한국을 배우며 산업 부흥을 꿈꾸고 있으며 일본은 한국을 질투하며 다시 반도체 분야의 주도권을 잡아와야 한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일본에서 국영 반도체 기업 라피더스를 설립했으며 정부와 기업이 협력해 첨단 반도체 기술을 개발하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 계획이 비현실적이라는 내부 비판이 제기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2나노 공정의 첨단 반도체를 생산하는 것이 현재 일본에게는 상당히 어려운 도전이며 기존 일본 기업들도 이를 충분히 소화할 수 없는 실정입니다. 첨단 반도체를 소화할 수 있는 기업이 거의 없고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도 자국 우선 정책에 따라 일본 제품을 사용하기 꺼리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여러 시도를 하고 있지만 한국을 따라잡기 위해서는 특별한 조치 없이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 최정상을 기록하고 있는 대한민국이 앞으로도 발전을 멈추지 않고 이어나가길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